안녕하세요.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은 이궐가유 면기지식이며 고대 중국에서 맹자가 생각한 성인과 현인은 누구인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천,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줄이 뜻을 의미하는 조개패와 음을 나타내는 이가 합쳐진 한자이고요. 그걸 목축하던 사람이 양이나 소떼를 몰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를 본뜬 한자로 유목민족인 돌궐족을 뜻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울가, 음식을 그릇에 담은 모양인 주와 음을 의미하는 더할 가가 결합된 한자이고요. 꾀유, 뜻을 의미하는 개견과 음을 나타내는 추가 합쳐졌어요. 그리고 힘쓸 면은 면할 면과 힘력이 합쳐졌는데 아랫사람들에게 열심히 일하도록 요구하라는 의미에서 권유하다, 강요하다, 힘쓰다라는 뜻을 지녔다고 합니다. 극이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바구니를 본뜬 한자로 그것, 만약과 같은 의미로 가차되었다고 해요. 공경지, 뜻을 나타내는 보일 시와 음을 의미하는 저가 함께 결합된 한자이고요. 심을식, 나무목과 고들직으로 나무를 곱게 심다라는 뜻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궐, 가유, 면기, 지식, 줄이, 그궐, 아름다울과 꾀유, 힘쓸면, 극이, 공경지, 심을식. 이궐 가유하고 면기 지식이라 그 아름다운 계책을 주니 공경이 심기에 힘써라 라는 내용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입니다. 고대 중국인들이 현인, 성인이라고 추앙하는 사람은 바로 상나라의 명재상 이윤, 주나라 초기의 백이, 춘추시대 말기 노나라의 현신인 유아해, 유가의 창시자인 바로 공자가 아름다운 계책을 주는 사람, 성인 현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이윤은 탕왕을 도와서 상나라를 세운 사람으로 맹자는 이윤은 성인 중 책임감이 가장 우수하다라고 말하였어요. 백이는 상나라 말기 폭군 주왕 때 고죽국 제후의 장자로 태어났으나 제후의 부귀영화를 사양하고 은둔한 사람으로 맹자는 제기, 서, 백이는 성인 중 가장 청명결백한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유아해는 춘추시대 말기 노나라 사람으로 도적의 대명사인 도척의 친형이나 공자도 존경했던 바로 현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맹자는 유아해는 성인 중 중용과 조화의 기질이 가장 뛰어난 인물이라고 하였어요. 공자는 여러분들 잘 알죠? 바로 책임감, 청렴 결백함, 중용과 조화의 기질을 모두 모아놓은 사람으로 백이 유아의 이윤의 좋은 점을 모아서 유가를 집대성한 사람이라고 맹자는 극찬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이궐 가유 면기 지식 줄이 그궐 아름다울까 꾀유 힘쓸면 극이 공경지 심을식 이궐 가유하고 면기 지식이라 지식하라. 그 아름다운 계책을 주니 공경이 심기에 힘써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오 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떠더던 떠더던 끝.